자, 오랜만에 돌아온 독특한 템진단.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제가 이거 하는 거는 평범한 것보단 독특한 게 좋잖아요. 어, 레벨을 우선 평범하시고요. 이백오십이 레벨. 자, 먼저 볼게요. 저도 아이템 몰라요. 못 봤어요. 비숍인데 농마가 있네요. 인트 삼십, 올텐 육 퍼센트, 칠흑이 여섯 개 나와 있고요. 우선은 농마 삼십에 육, 청마로 따지면 이십에 육인 거죠. 좀 당황스럽긴 하네요. 그 다음에 지금 요거는 끝났네요. 피도미 십이 성 고근입니다. 깡추 백사에 십오 퍼센트. 그 다음 몽벨 십이 성이고요. 진짜 리얼 낭만 흙칠흑. 카유잠바는 십오 퍼센트에 에디 없어요. 루컨마 한결같아요. 십이 성에 십이 퍼센트에 십, 추업 삼십에 육이요. 마기단 십이 성 칠십오에 오. 이건 추업 좋네요. 쓰는 추업이긴 하네요. 최소. 그 다음 아케인 신발, 또 이제 흑칠흑에 또 흑케인도 또 같은 낭만이죠. 인트 육 퍼센트에 마두줄, 에디는 좋네요. 커퍼링 십이 성에 십이 퍼센트에 에디 마삼, 육십에 오네요. 그 다음에 숄더는 인트 십이 퍼센트에 에디 없고요. 장갑 크올롤에 에디 없고요. 망토 십이 성에 윗잠 십오 퍼센트에 에디 마름 육. 그 다음에 크리스탈아트 잠재는 윗잠 개좋네요. 사 퍼센트. 요렇게 해서 흑칠흑 육 셋을 끼고 계신 분, 불하 없이 육 칠흑, 그러니까 불하 있으면 칠 칠흑이에요. 과금은 거공을 구매하시겠대요. 육 칠흑에 칠 칠흑인데 난 거공까지 가겠다, 팔까지 가겠다는 포부를 갖고 계신 분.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부위 올 십오, 십칠 성도 직접 해보고 싶다고 하시고 해방까지 이렇게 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노작을 구매해서 직접 작하다 보니 의도치 않게 흑칠흑 컨셉이 됨. 십이 성은 유지하면서 잠재는 레전까지 올려볼 생각이래요. 다 uniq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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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que. 근데 요거를 레전까지는 올려보고 싶으시대. 직접. 흑칠흑 하게 된 계기, 유튜브를 보다가 직접 큐브를 돌려 옵션을 뽑는 게 재밌어 보여서 직작을 시작하게 됨. 결국에 메이플 유튜버가 잘못한 건가? 이왕 직작하는 거 최종템으로 해야 좀 멋있을 것 같아서 칠흑과 아케인 노작을 사서 직접 큐브를 하게 됨. 그러니까 이게 하게 된 계기가 이렇게 된 거예요. 질문을 하라고 하셨더니 너무 많은 문제가 있는 걸 자각하고 있어서 어떤 걸 물어봐야 될지 모르겠음. 잘못됐다는 걸 알고 계시대요. 네, 우선은 흑칠흑에 대한 게 이제 여덟 개죠. 자, 마도서 우선은 이거 지금 청마로 치면 이십에 육이에요. 이것도 카강한 영화 육십에 오, 육십에 육 뜨면은 돌리지 말고 멈추세요. 카강환이 급한 건 아니에요. 이거 급한 건 아님. 곡은 다 공통사항이 십칠 성 강화권을 활용하자. 그 다음에 일월 미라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일월 미라클 때 윗잠 레전 두 줄. 솔직히 additional은 지금은 에디 수에디 마십만 띄우고, 그 다음에 어 일월 미라클 때 윗잠 라인들이 끝나고 여유가 되면 에픽 등업하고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만, 그 이상은 안 되고요. 그러니까 윗잠이 안 끝나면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야. 그냥 수에디 마십으로 해야 돼요. 카 강한 영환 육십에 오에서 육십에 육, 요것도 몽벨도 이것도 카 강한 영환 구십에 사, 예, 구십육에 육, 요 정도만 해도 그냥 만족하세요. 우선은.
스웨디 마십 띄우고 일월 미라클 윗잠 레전드업, 그다음에 두 줄. 이거 다 공통사항이야. 윗잠이 안 끝났으면은 에디는 돌리면 안 돼요. 근데 그냥 얘기는 해드리는 거야 요거. 그 다음에 이게 십칠 성권은 못 발라요. 못 바르기 때문에 얘는 그냥 써야 돼요. 우선은 진 알파벳 나올 때까지 존버해야 되는 아이템 존버해야 함. 루컨마 카 강환 영환 칠십에 오, 조금 낮게 얘기해요. 칠십오에 칠십에 육 정도면 그냥 만족하고 쓰시고요. 칠십에 오. 일월 미라클 윗잠 레전드업 겨울방학 버닝 서버 십칠 성권 리프 해오세요. 그러면 선생님은 겨울방학 되면 얘랑 얘는 십칠 성이야. 오케이? 작을 해놔야 돼. 이런 것도. 이거 차이 많이 나요. 주문 만작 우선 하세요. 뭐 놀궁떡작 나중에 생각하자 그거는. 마기단 얘는 이제 십칠 성권 못 쓰죠. 어, 추업 좋아요. 건드지마. 일월 미라클 윗잠 레전드업 두 줄. 그 다음에 이거 스웨디 스웨디 마십 십칠 성권은 여름방학 때 사용해야겠죠. 커포링 카강한 영환 좀 낮게 쓰셔야 돼. 몽벨 구십에 사에서 높아야 구십육에 육. 스웨디 마십 이것만 해도 좀 많이 세죠. 일월 미라클 윗잠 레전드업 두 줄. 좀 안작인데 나중에는 귀지 안작. 이것도 십칠 성권은 진 알파벳 같은 이벤트 존버해야 함. 지금 할 수 없는 영역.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블랙하트 쓰면은 칠칠흑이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하고 싶다는 게 이제 요거잖아요. 슈프림 거공. 우선 거공 노작 구매하시겠죠? 겨울방학 때 푸악마 완작이나 안 되면은 그냥 우선 주운자 카유잠 사용하시고 일월 미라클 레전드업 그 다음에 두 줄 뽑아야겠죠. 그 다음에 스웨디 마십, 그 다음에 십이 성 이렇게 하면 팔칠흑이죠. 요렇게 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별개로 이제 그냥 세지는 거 이런 거를 얘기하자면은 우선은 이거 웨폰 사 렙은 구매하셔야지. 그런 욕심이 있다면, 보스 갈 욕심이 있다면은 엠블렘 에디 스웨디 마삼퍼, 그 다음에 일월 미라클 에디 마력 육 퍼 뜨면은 멈추는 정도만 맛보기. 그 이상은 노리지 마시고, 데이모스 오십, 십오 대 여유 되면은 십칠 성 한번 try 해서 그대로 쓰세요. 작은 이노일 때 마력작 정도. 담재는 굉장히 좋은 편이야. 아케인 신발, 코인샵, 유니온샵, 카, 장큐, 명큐로 십이 퍼 이상 뽑기. 얘는 일월 미라클 전에 그냥 말고 그냥 돌려도 되는, 왜냐면 얘들은 십오 퍼야. 지금 보면은 두 줄이죠. 약간 버리기 아까운. 근데 얘는 한 줄이거든요. 버려도 되는 잠재이기 때문에 길게 보고 하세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구매 라인이에요. 이게 찐도비 사야죠. 십칠, 십팔 성, 그 다음에 십오 퍼에서 높으면 이십일 퍼, 높으면 한 줄에서 두 줄 에디. 추업은 육십에 사에서 육십에 오면 됩니다. 파편작 요 정도 사시면 돼요. 모자 십칠, 십팔 성 십오 퍼, 이십일 퍼. 이것도 한 줄에 두 줄. 추업은 육십에 사, 얘도 높으면 육십에 육 정도까지도 있겠네요. 요렇게 구매하시면 돼요. 어웨이크링 마이링인데 손님 같은 경우는 이십이 성은 좀 오바고 십칠, 십팔 성인데 삼십 퍼에 에디 마십 쓰세요. 예, 그러니까 이거 비숍이니까 약간 요것도 약간 같이 있거든요. 작은 스크롤이나 프악마. 장갑, 장갑도 수술할 게 있네요. 스웨디 마십. 이거 우선 이렇게 쓰세요. 윗잠이 너무 좋아. 스웨디 마십만 띄우시고 추업은 할 게 너무 많거든요. 추업은 얘기 안 할게요. 어차피 바꿀 거니까. 그리고 구매 라인이 또 한번 나눠야 될 게 이제 선생님이 집착한 크케인이잖아요. 여기서 뭘 더 하기엔 좀 오바예요. 별을 달기에도 개오바고, 아케인 유지할 거면은 max를 십칠 성, 십팔 성이겠죠. 예, max. 이작에 마육에서 마팔 이상 요 정도. 그 다음에 망토 이것도 십칠, 십팔 성 십오 퍼에 이십일 사 퍼센트 정도? 한 줄에 두 줄? 주운자? 추업은 구십에 오에서 구십육에 육 정도. 그다음 루타 쪽 끼고 있는 거는 괜찮아요. 네, 무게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것들은 아까 베이스 때 뺐는데 심볼 만렙 찍어야 되고요. 그다음 레벨 이백육십, 이백육십오, 이백칠십 심볼 개념이기 때문에 심볼 레벨 구간이라 해야 하고, 요것도. 그다음에 코강 같은 경우도 아까 안 된 게 있을 텐데 이런 것들도 보스를 가기 시작하면 만렙 해야 됩니다. 오버로드 마나 십일, 보스 갈 거면은 만렙 고강. 요것도 이제 팔 차. 네, 요렇게. 이런 게 더 중요해요, 사실 지금. 보조무기 대신에 백은에서가 있다는데 그걸 써도 되냐? 이제 그 이게 질문이거든요. 아, 그냥 지금 요렇게만 넣으면 왼쪽이 더 세요. 데이모스는 그러면은 냅두자. 데이모스는 건들 필요가 없었네. 이게 있었으면은. 요거를 스웨디 마삼포만 띄우세요. 이게 더 좋습니다. 지금 요, 요 상태로 보면은 요게 더 좋을 수도 있긴 한데 입성 달아버리면은 그렇게까지 할 거 아니잖아. 마삼포 띄우고 여유되면 뭐 일월 미라클 마력 육 퍼 하겠는데 지금 이 얘기만 한 것도 지금 너무 많아요. 네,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그냥 하지 말고, 네, 요렇게 쓰시면 여기 더 셉니다. 지금 현재 아케인 모자 옆에 아케인 모자? 옆에 메커 있는데 도미 살 때까지 피도미까지 쓰, 피다이보다 쓸만한가요? 크악은 비숍한테 점수가 없죠. 크악은 육 퍼센트 점수 날리고. 근데 지금 왼쪽은 추업이 없어가지고 이거 파세요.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추업 뭐 조금 띄우고 스웨디 마십 띄우면은 도미보단 좋은데 결국 바꿔야 하고, 그리고 스웨디랑 추업 쓸 때가 너무 많음. 그냥 판매하시고 아까 위에 적은 것처럼 찐도미의 고급 빌드로 그냥. 만약에 거공을 갔어. 흑트라 생각도 있나요? 거공 가면 팔칠흑이거든요? 아, 생각 있어요? 와, 그럼 만약에 흑트라까지 완성돼서 보여드리고 싶으면 얘기 한번 해주세요. 왜 구칠흑 완성해오면요 제가 불합값 제가 지불할게요. 거공하고 미트라까지 다 하신다면은. 궁금한 게 그러면은 노작을 결국에 경매장 구매한 거잖아요. 그쵸? 어떤 생각? 어? 노작 이 정도면 살만하네 하면서 사는 건지, 내 낭만을 위해 이게 맞나 하면서 사는 건지 이게 궁금해요. 마인드가. 아, 살 때 컨셉을 정해두고 가격을 몇 달 동안 보다가 살만하다 싶을 때 구매했어요? 그냥 애초에 이렇게 할 생각이었던 거였구나. 그러면 그러면 응원, 응원해야지 뭐.